네, 일단 그러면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경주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다들? <laughs> 말씀을 좀 해주세요. <laughs>
석굴암이요. 불국사요.
경주라고 하면 낯설진 않은데 다들 생각하면 그 관광지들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뭐 첨성대 떠오르고 석굴암 떠오르고, 그쵸? 근데 생각보다 경주는 정말 큰 도시예요. 일단 시 중에서는 두 번째로 크고요. 그리고 전국에서는 다섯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 말고도 이렇게 지도로 보시면요, 저희가 알고 있는 건 저 중간 하나예요. 나머지 외곽 지역들이 너무나 많고 경주에 바다 있어요. 많이 모르시는데 경주에 바다가 있어요. 문무대왕릉이 경주에 있습니다. <laughs> 바다가 있고, 그리고 뭐 정말 산과 들과 모든 게 다 있어요. 그 내용들은 사실 제가 이 책자에 보시면 93페이지부터 해서 이렇게 지역 자원들이 다 적혀 있어요. 이렇게 한번 쭉 읽어보시면 자세한 사항들은 그쪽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일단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눠진다. 그리고 경주가 굉장히 땅덩어리가 크다. 그래서 아마 지역자원조사를 오실 때도 사실 그 부분을 생각하셔야 돼요. 차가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렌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자차로 오시는 게 편하실 수도 있어요. 오셔서도 어쨌거나 이동을 하려면 교통적인 게 차량이 없이는 이동이 안 돼요. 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버스나 뭐 지하철 같은 게 그렇게 잘 돼 있는 편이 아니라서 지하철은 없고요. 네, 버스는 그래도 외곽으로 나가면 뭐 1시간씩 정말 끝에서 끝으로 가면 1시간, 2시간씩 걸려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은 아마 그 책자에 나와 있는 걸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주가 사실 관광도시기도 하지만 농업도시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거든요. 일단 제일 대표적으로 나는 것들이 한우를 키우는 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사육 두수가 제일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 천년 한우라고 하는 경주 지역 브랜드가 있고요. 사실 아시는 분들은 경주 와서 한우 사가세요. 되게 싸거든요. <laughs> 네. 천년 한우 혹시 오시게 돼요. 대표하는 체리가. 그래서 보통 처음 보시는 분들은 덜 익었나? 라고 생각하시는데 원래 그렇습니다. 그리고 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그리고 버섯 축제도 있고, 버섯은 네, 건천 쪽이라고 해서 또 다른 약간 경주 외곽 쪽인데 거기서는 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요. 특히 양송이 버섯. 네. <laughs> 그 외에도 뭐 쌀이라던가 배, 멜론, 뭐 부추, 토마토. 한번 오시면 혹시 농산물에 관련된 걸 하시는 분들은 로컬마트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그게 다른 지역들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로컬마트를 가보시면 그때그때 나는 것들을 농부들이 바로 가져다가 매일매일 갖다 채워요. 그래서 거기를 보시면 아, 지금이 이런 철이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는구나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외에도 뭐 황남빵도 있고 뭐 토기도 있고, 그리고 경주 법주 술 유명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교동법주. 네, 한번 드셔보시면 그 예전에 알쓸신잡에 나왔었어요. 엄청 좋은 술이라고. 네, 제법 비싸요. <laughs> 그래도 한 번쯤 드셔보시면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네, 경주에서의 산업 현황을 보자면 일단 기타 서비스업에는 아무래도 관광이랑 연결된 것들이 많겠죠. 음식점도 그렇고 뭐 숙박업이라던가 워낙에 뭐 이건 알고 계시듯이 굉장히 다양한데, 네, 경주도 그 관광 자원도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첨성대 불국사 말고도 뭐 바다도 있고요, 주상절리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 한창 뜨고 있는 화랑의 언덕, 그쪽은 이제 산내라고 해서 또 경주 시내에서 한 40분 정도 걸려요. 근데 거기는 캠핑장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캠핑객들도 있다. 그리고 정말 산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지역들도 있으니까 조금 관광도 조금 넓게 다른 지역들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중심 지역 외에도. 그리고 농수산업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이 있고, 그리고 광공업. 일단 경주는 한쪽으로는 포항을 끼고 있고요. 한쪽으로는 울산을 끼고 있어요. 그래서 철강과 자동차. 그래서 경주도 이렇게 공단들이 있어요. 내부에. 공단이 그래도 한 네다섯 개 되는 것 같은데 보통은 자동차 부품 회사들이 많고요. 그 이제 현대자동차로 납품을 하는, 그리고 포스코로 납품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뭐 경주하면 공단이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근데 막상 보면 또 경주에서 직장 생활을 한다는 사람들은 공단에 다니는 경우가 많고 자동차 관련된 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한국수력원자력 본사가 경주에 있고요. 월성 원자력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경주의 인구겠죠. 인구가 사실 경주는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인구가 많이 줄고 있는 상태고요. 특히 청년 인구가 많이 줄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태어나는 아이들보다 이제 사망하는 이제 그 수치가 더 높은 상태고, 그래서 외곽 쪽으로는 더더욱이 이제 소멸 위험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 뭐 이렇게 딱 와보시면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젊은 사람도 이렇게 많이 장사하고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딱 거기만 황리단길을 딱 벗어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정말 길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밖에 못 보실 거예요. 네. <laughs> 저희가 사실 이렇게 저도 청년 창업을 해서 하고 있지만 되게 그러다 보니까 되게 여러분이 반가워요. 이제 같은 어쨌거나 또래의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계속 저렇게 계속 매년 줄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진짜 어쩌면 정말로 해야 되는 이야기들인 것 같고 실질적인 아마 이야기들일 것 같아요. 지역조사를 오셔서도 사실 이렇게 꿈과 희망만 실어드릴 순 없으니까 네, 경주의 지역 이슈 그리고 사실 문제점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일단은 제일 많이 뭐 방송에서도 얘기하고 있죠. 황리단길의 젠트리피케이션. 네, 일단 저도 사실 그 근방에서 장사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 제 월세가 30만 원이었어요. 한 5년 전에.
지금 그쪽이 보통 월세가 메인 로드에는 200만 원? 이제 정말 조금 큰 데들은 이렇게 한옥집 이런 데는 400만 원, 600만 원씩도 해요. 거기다가 뭐 집값을 사는 거는 뭐 원래 2, 3천만 원 하던 집들이 지금은 뭐 6억, 8억 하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초반에 들어갔던 친구들이 아, 이제 여기서 못 버티겠다라는 말이 나오는 시점이긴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굉장히 많이 수리를 하고 있고 또 새로운 친구들이 들어오고 또 나가고 들어오고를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청년 인구가 줄어들고 그리고 노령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 이주 청년의 정착과 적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많이 느끼는 거예요. 저희가 사실 하는 사업이 저희는 매장이 있긴 해요. 근데 저희 카페인 척하지만 카페가 아닌 그런 <laughs> 커뮤니티 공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아무래도 황리단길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는 이주 온 친구들이 많이 놀러를 와요. 이제 왔다가 특히 이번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일들이 없잖아요. 다 거기 모여서 이제 수다를 떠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는 얘기들이 처음 한 3달은 너무 좋았대요. 경주 막 초록초록하고 막 하늘이 보이고 그 자체만으로 너무 좋다가 이제는 너무 심심하다는 거죠. 친구들도 없고 거기다가 장사도 안 돼요. 코로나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뭐 일단 제일 큰 건 친구가 없다인 것 같아요. 나와 비슷한 사람들, 그런 커뮤니티가 사실 잘 없어요. 경주는 청년 커뮤니티. 그러다 보니 그냥 내가 장사를 시작할 때는 이거만 하면 될 것 같았는데 어느 정도 살다 보니까 정말 사는 데는 그 장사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필요한 거죠. 내 삶에서 뭔가를 풍족하게 해줄 수 있는 것들. 그래서 정착을 잘 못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뭐 몇 달 왔다가 살아보니까 아, 여기서 안 될 것 같아요 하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고, 아직도 그래도 뭐 길을 찾아봐야죠 라고 하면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마냥 왔는데 모두 환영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셔도 안 되고, 사실 경주도 되게 보수적인 도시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왔냐고 되게 많이 물을 거예요. 경주 사람 아니네요. 말투 딱 듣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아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래서 어쩌면 넥스트로컬에 오셔가지고 조금 더 쉽게 사람도 만나고 지자체에서 도움도 받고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저는 창업도 창업이지만 그 정착하는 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가 여기서 어우러져서 잘 살 수 있을까? 네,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고도자연과 발굴에 따른 개인 재산권 문제는 그 말 들어보셨죠? 경주는 땅 파면 도자기 나와서 지하철 못 간다고. 사실입니다. <laughs> 그런 집들 많아요. 막 100억씩 주고 땅 샀는데 이게 저희 이렇게 발굴이 기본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뭔가 이렇게 버스 정류장으로 옮겨도 발굴을 해야 돼요. 그 땅에. 근데 이게 뭐 도자기가 나왔다. 그럼 한 몇 년 이제 쉬는 거예요.
저희 중학교가 그런 식으로 해서 한 10년 넘게 이사를 못 갔어요. 파는 데마다 뭐가 나와서. 그러니까 그러면 내 땅이 돼도 내 땅이 아닌 거예요. <laughs> 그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일단 고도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단층 건물들이 많고 일단은 다 한옥집들이죠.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경주의 매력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발전, 돈으로 보면 힘들겠지만, 근데 그렇기 때문에 경주에 사람들이 오는 것도 있으니까, 네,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사실 관광업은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았어요. 특히 이제 먹는 것들 장사 외에 기념품이라던가 정말 관광업들, 그런 버스 이런 쪽은 정말 한동안 일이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도 그런 상태고, 지금 저희 아마 캠프 오게 되면 만나게 되실 거예요. 저희 관광 기념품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거기도 지금 10분의 1 정도라고 수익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 그래서 이것도 약간 좀 고민을 해볼 만한 게, 그런 내가 관광업을 하겠다라고 하지만 이럴 때 관광업이 흔들려도 조금 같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들도 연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 사람을 모으는 업을 하다가 코로나를 맞고, 아, 이거 아닌가? 우리도 뭔가 비대면 뭔가를 해야 되나? 생각도 하고요. 이럴 때일수록 그러면 관광객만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경주 사람들한테도 어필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야 되나? 그런 생각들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같이 끼고 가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상권의 침체와 관광 사업의 트렌드 변화. 이거는 사실 불국사 쪽에 굉장히 많이 해당이 될 문제인데요. 원래 예전에 불국사가 이제 수학여행의 메카였죠. 그때 그래서 그 밑에 유스호스텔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형 숙박업소들. 그리고 거기 상권도 있고. 근데 지금은 거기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불리단길이라 그래서 살리겠다고 황리단길을 따라서 하고 있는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게 약간 관광 트렌드도 변하고 있고, 그리고 경주가 원래 시내가 있어요. 경주 시내. 근데 그 시내도 지금 사실 텅 비어있는 상태고, 그 주 거주지가 바뀌었어요. 아파트 단지 쪽으로. 그러면서 이제 그쪽이 상권이 굉장히 많이 침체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 중이기도 하거든요. 그쪽에, 구도심 쪽에. 그래서 혹시나 내가 매장을 얻어야 된다, 그럼 그쪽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지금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도 아마 여기 보시면 제가 적어는 놨어요. 더 자세한 거 <laughs> 물어보시면 네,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는 어쩔 수 없긴 한데요. 월성 원자력에 대한 불안과 네, 지진이 왔었습니다. <laughs> 네, 네, 요즘에 지금 조용한 지 되게 오래됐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멘트도 있고요. 네, 뒤에 한번 보시면 저희 이제 진짜로 지금 창업해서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시는 그 리스트에 있는 이재용 공방이고요. 저기는 저 떡볶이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편의점에 되게 많아요. 경주 <laughs> 네, 미정당이라고 해서 쌀로 이제 만드는 업체거든요. 저희는 원래 향토 기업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베리 잡는 공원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념품 만드는, 네, 그리고 노당기와는 원래 전통 기와를 만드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 아이들과 마을분들과 함께라고 돼 있는 데는 이제 저희 꾸무라라고 해서 산골에서 이분들이 일단 아래쪽에 계시는 분들은 다 원래 서울 분들이에요. 그래서 내려와서 지금 아이들과 함께하는 캠프도 하고 성인 프로그램도 하고, 네, 그런 이제 활동들을 하고 있는 폐교를 활용해서 하고 있는 친구들이고 실제로 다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을 아마 이번에 캠프에 오시거나 자원조사로 오시면 네, 원하시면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laughs> 네. 한번 리스트 보시고 그 외에도 사실 한번 이렇게 찾아보세요. 찾아보시고 나는 이런 친구들을 꼭 한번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능력이 되는 한 네, 열심히 쑤셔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네, 경주 사실 멀어요. 먼데 오신다고 해주셔서 사실 경주 너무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놀랬어요. 놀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번 기회로 되게 좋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사업도 사업이겠지만 정말로 경주에 내려와서 같이 살 수 있는